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물로만 머리 감기 놀라운 기적입니다. 저자는 우츠기 류이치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일 페이지. 어째서 이런 반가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일까? 노풀을 했을 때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샴푸가 모발의 건강을 해치고 성장을 저해하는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샴푸로 머릿속 피지를 말끔히 씻어, 씻어내버리면 피지샘이 지나치게 발달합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으로 공급되어야 할 영양분이 대부분 피지샘으로 흡수됩니다. 머리카락의 영양 부족 상태가 빠집니다. 모발이 충분히 성장하지 못합니다. 굴곡이 머리카락은 적어지고 대신 가늘고 짧은 솜털 같은 머리카락이 늘어납니다. 다음 육십칠 페이지. 두피와 모발은 보통 물로만 감아도 산화한 피지의 때와 냄새가 말끔하게 떨어집니다. 칠십삼 페이지. 물로만 머리 감기가 모발에 좋은 점 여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피지샘이 쪼그라들어 모발에 충분한 영양이 공급됩니다. 두 번째, 모발을 생성하는 기본인 모근간 세포가 건강해집니다. 세 번째, 두피가 두꺼워짐으로 머리카락이 뿌리를 깊게 뻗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상재균이 증가함으로 두피가 건강하고 청결해집니다. 다섯 번째, 피지가 모발에 남아서 정발력이 생깁니다. 여섯 번째, 끈적임과 냄새가 해소됩니다. 구십사 페이지. 너무 뜨거운 물은 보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포 간지질을 녹여서 모발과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백오십오 페이지. 세균의 크기는 일 밀리미터의 천분의 일에서 만분의 일 정도입니다. 이처럼 작은 세균 등은 세면대에 흐르는 물의 수압 정도로도 대부분 말끔히 씻겨 내려갑니다. 백육십육 페이지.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를 최대한 벌려 발 구석구석까지 충분한 양의 물로 세심하게 헹궈내면 무좀 같은 질병이 없는 한 발에서 냄새가 나는 일이 없습니다. 운동화 종류는 정기적으로 빨아주고 세척이 불가능한 구두 종류는 신은 다음 날에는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말리는 식으로 관리를 해야 합니다. 백칠십이 페이지. 최대한 자극 없이 부드럽게 씻을 것이라는 점만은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네, 여기서 제 생각은요. 전 이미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노푸를 한 지. 어, 일단 요점만 말씀드리면 어, 정말 좋습니다. 어, 두피 냄새도 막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다른 사람들이 두피 냄새가 난다고 막 그렇게 저한테 따로 얘기 안, 하지 않을 정도로, 안 할 정도로 되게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냄새가 전혀 문제가 없고요. 두 번째는 무엇보다 샴푸 가격 샴푸 비용을 제가 절감을 할 수 있죠. 샴푸를 아예 안, 안 해도 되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엇보다 모발의 굵기가 좀 굵어지고요. 머리가 빠지는 수도 좀 더 적어졌습니다. 어, 이건 아까도 책에, 책 내용에도 적혀 있긴 한데 샴푸의 세정력은 너무나 강합니다. 그래서 모발의 내부의 뿌리 두피의 그 모낭 쪽에 있는 세포 영양 성분들까지도 모두 다 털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머리카락에 들어갈 영양이 다 그 두피의 뿌리 쪽에 다 집중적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렇게 돼버리니까 결국 머리카락이 굵어지지 못하고 점점 얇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샴푸, 샴푸를 지나치게 쓰는 사람들을 보면 머리가 상당히 얇습니다. 어, 머리가 반들반들 빛이 나고 힘이 없어서, 힘이 없다 보니까 왁스를 쓰게 되고, 또 왁스를 쓰고 나서 또 세척을 해줘야 하니까 또 샴푸를 쓰면 또 머리가 더 얇아지고 악순환이 되겠죠. 저는 따로 뭐 왁스를 쓰지도 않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물로만 감고 헤어드라이기로 머리를 세팅을 하면 예전에 왁스를 했던 것보다 더 비슷한 연출로 머리를 세팅할 수 있거든요. 머리가 끈적하지도 않고요. 음, 노푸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로만 머리 감기 정말 추천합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